일찌감치 일찍 일어났는데 어, 뭐 청소도 좀 하고 뭐 또 하고 그리고 이제 영상 찍으려고 기다리다가 지금 이제 시작해요. 아, 보통 눈 뜨고 일어나면 바로 보통 눈 뜨고 일어나면 바로 차피 마시거든요. 근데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체중 좀 보여드리려고, 체중 몇 킬로인지 보여드리려고 화장실 갔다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지금 영상 찍는 거예요. 어, 화장실 안 갔다 오고 체중을 재면은 체중이 아무래도 좀 많이 나오니까. 그리고 차전자피 드시면은 그 아침에 쾌변 보시고 그 체중 측정하시는 게 정확한데, 어, 하시는 게 정확한데, 어, 어. 배터리가 없다고 잠깐 멈췄었어요. 그 뭐지? 화장실 갔다 와서 체중 측정하는 게 정확한데, 왜 그러냐면 그 차전자피가 물 빨아먹고 그 젤리로 변해 있는 게 뱃속에 진짜 엄청나게 들어있어요. 그 상태로 체중 재면은 한 일 킬로그램에서 일 킬로그램 이상 더 나와요. 그래가지고 아침에 일어나서 지금 왔다 갔다 하다가 화장실 갔다 와서 이제 지금 체중 측정하는 것도 보여드리려고 지금 화장실 갔다 와서 이제 영상 찍는 거예요. 근데 뒤가 너무 밝아가지고 어둡게 보이나? <laughs> 가뜩이나 새까만데 얼굴이 더 까매 보여가지고. 하여튼간 그래가지고 화장실 갔다 왔어요 지금. 그래서 지금 오늘 체중 알려드릴게요. 오늘 체중이 진짜 응가를 얼마큼 넣었냐면 진짜 이만큼 넣었어요. <laughs> 푹 하고 그냥 평소처럼 응가를 빵 넣었는데 화장실 변기에 푹 하고 이만큼 진짜 응가가 이만큼 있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laughs> 하여튼 그래가지고 응가를 두고 왔고요. 지금 체중 재볼게요. 자, 체중이 구십사 점 팔 킬로그램 나왔어요. 뭐 치팅데이까지는 아니었어도 주말에 뭐 되게 많이 먹었거든요. 뭐 삼겹살도 먹고 뭣도 먹고 뭣도 먹고, 평소 평일에는 조금 덜 먹다가 주말에는 아무래도 좀 많이 먹어요. 그래가지고 뭐 삼겹살도 먹고 뭣도 먹고 했는데 그래도 한 이백 그램 빠졌어요. 금요일날 쟀던 것보다, 아닌가? 토요일날 금요일날 쟀던 것보다 그래도 한 이백 그램 빠져가지고 지금 구십사 점 팔 킬로그램죠. 제가 처음 시작했던 게 목요일인가 그렇지 않나요? 목요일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처음 시작했던 게 목요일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그 목요일 이후로 지금 목요일날 몇 킬로 찍었었죠? 구십칠 킬로인가 찍었죠? 어, <laughs> 구십칠 킬로인가 찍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네, 구십칠 킬로그램 찍고 지금 오늘 월요일인데 구십사 점 팔 킬로그램 찍었으면 벌써 몇 킬로야? 이 점 이 킬로그램. 그리고 이제 내일 또 되면은, 내일쯤 되면은 조금 더 빠져 있겠죠? 그러면 한 구십사 점 이 킬로그램, 한 구십삼 킬로그램대 진입하면 좋은데, 어찌됐건 오늘 구십사 점 팔 킬로그램니까 어, 괜찮죠. 그래갖고 뭐 쾌변 보시고 뭐 변비 때문에 문의들 많이 주시는데, 뭐 응가 모양이 다들 틀려요. 뭐 변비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매일 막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막 이렇게 포도알처럼 응가 넣으실 테고, 뭐 염소똥, 토끼똥처럼 이렇게 드실 텐데, 차전자피 드시면은 변하는 게 응가 모양이 변하는데, 이제 사람 팔뚝만한 이런 응가를 보는데 응가 모양이 <laughs> 이렇게 생길 때도 있고 엄청 클 때도 있고 이렇게 생겨서, 또 어떤 때는 막 이렇게 막 구렁이처럼 막 이렇게 길게 늘어져 있을 때도 있고, 어떤 때는 또 이렇게 막 변기가 이렇게 변기가 이렇게 동그라면 이 안에 이제 막 이렇게 잔뜩 막 퍼질러 놓은 것처럼 막 이렇게 변기 둥둥둥 따다니는 이런 응가 모양들이 나올 때가 있어요. 얘네들을 전체적으로 다 이제 쾌변으로 보죠. 그래갖고 얘네들이 이제 뱃속이 진짜 엄청나게 들어있어요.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이제 매일같이 나오면서 변비도 해결되고 그러면서 살도 빠지죠. 어찌됐든 이만큼 많이 나오니까 뱃속에 그만큼 많이 들어있었다는 소리니까 그만큼 식사량이 줄어들었겠죠. 자, 그럼 차전자피 마시자고요. 차전자피 그리고 보이차 같이 드려요. 보이차 여기다 미리 끓여가지고 잔뜩 우려놨고, 차전자피, 보이차, 그리고 물병, 계량용기 포함해서 사만 원이에요. 주문하시면 보통 다음날 받고요. 뭐 전화 주문하셔도 돼요. 공일공 오칠일일 공팔오공. 그리고 네이버에 정직형 검색하셔서 주문하셔도 되고요. 그러면 복용법 같은 경우에는 제품 라벨에 자세히 적혀 있죠. 그리고 구매하시면 문자로 복용법 넣어드리고요. 차전자피 보통 여성분들은 십 밀리리터에서 시작하셔서 한 십오에서 이십 밀리리터 정도까지 늘려서 드시고, 남성분들은 보통 이십 밀리리터에서 시작하셔서 한 이십오에서 삼십 밀리리터까지 늘려서 드시는데, 그렇게 하루 세 번 드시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오십 밀리리터를 하루에 보통 세 번 먹어요. 뭐 바쁘고 정신이 없을 때는 하루에 두 번 정도 먹는데, 안 그러면 세 번씩 챙겨 마시려고 노력을 하죠. 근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루에 두 번씩밖에 못 먹었어요. 아, 그래도 두 번씩밖에 못 먹었는데 요 정도 체중 감량된 것도 참 대단한 거예요.
찬물에 빠르게 타서 한 잔 드시고 물만 한 잔 더 드셔주시면 돼요. 요즘 왜 두 번밖에 못 먹냐면 우리 집 수도가 터졌어요. 수도가 터져가지고 막 저기 거실이 막 물바다가 되고 막 난리가 나가지고 지금 막 식기세척기 나와 있고 막 엉망진창이죠. <laughs> 그래가지고 물을 제대로 못 써요. 그러다 보니까 막 설거지도 쌓이고 막 정신없다 보니까 그래서 물을 잘 못 써가지고 막 공사하고 하느라고 차를 하루에 두 번씩밖에 못 먹었는데 보여드릴까요? 어떻게 생겼는지? <laughs> 지금 막 이거 바닥재 바닥에 깔아야 돼가지고 지금 오늘 공사하려고 마지막 단계 제가 준비하고 있고 요 바닥 지금 막 난리 나 있죠. 다 뜯어져가지고 여기가 막 물이 차가지고 막 한강이 돼 있었어요. 그저 공사하느라고 요즘 뭐 정신이 없어서 차전자피도 잘 못 마시고 운동도 잘 못하는데 그래도 그래도 뭐지? 하루에 두 번씩 챙겨 먹는 것 자체가 뭐 대단한 거죠. 아. 아. 그리고 삼백 밀리리터 타서 드시고 삼백 밀리리터 물 한 잔만 더 드셔주시면 돼요. 그렇게 하면 땡이에요. 그러니까 얘를 찬물에 타서 드시는데 찬물에 타서 드시는 이유가 찬물에 타서 드시면 차전자피가 금방 팽창을 안 해요. 근데 이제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물에 타서 드시면은 금방 젤리처럼 팽창해가지고 이 물병 하나 가득 다 젤리로 변해버려요. 마시기 전에 물병에서 벌써 젤리로 변해버려가지고 찬물에 타서 드시는 거예요. 다 젤리로 변해버리면 진짜 젤리로 변해요. 젤리로 변해버리면 뭐 숟갈로 퍼서 먹기도 그러고 먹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저처럼 방금 이렇게 찬물에 타서 흔들어서 드시면은 뭐 맥만 미숫가루 같아요. 미숫가루처럼 이렇게 꿀꺽꿀꺽 마시면은 그만이니까 뭐 맛이 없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냥 맥맛이에요. 그냥 이렇게 물처럼 미숫가루처럼 마시면 돼요. 뭐 맛이 없거나 뭐 먹기가 힘들거나 뭐 그런 거는 아닌데 이제 단지 이제 어 아침에 이제 뭐 식사 대용으로 그냥 간단히 이렇게 드시면 좋죠. 이제 단지 근데 이제 어 밥 먹기 전에 먹거나 뭐 이제 미리 먹어도 그러면 이제 포만감이 생기니까 식사량이 줄어들거든요. 단지 이제 밥 먹고 음식 먹을 때 이제 밥맛이 뚝뚝 떨어진다는 거죠. 그거 빼고는 뭐 차전자피 드시면서 딱히 불편한 건 없어요. <laughs> 밥 먹을 때 밥맛이 뚝뚝 떨어져요. 그러니까 당연히 식사량이 줄죠. 그 와중에 뱃속에 벌써 차전자피 이거 두 컵, 두, 두 병 들어가 있어서 뱃속에 벌써 포만감이 이만큼 생기는데 배가 불러서 뭐 식사하겠어요? 못하지.
배불러서 벌써 이미 못 먹고 밥 먹기 전에 이미 먹어놨으니까 밥맛도 뚝뚝 떨어지고, 그래가지고 어, 자동적으로 살이 빠지죠. 식사량이 줄어드니까. 그 와중에 보이차 같이 드리죠. 보이차 그 지방분해 효과 좋아요. 그래서 같이 서로 윈윈 효과를 내면서 살이 빠지는 거죠. 어, 지금 차전자피 먹기 전이랑 먹, 먹은 후랑 한번 체중 재볼까요? 아까 구십사 점 팔 킬로그램였죠? <laughs> 구십오 점 사 킬로그램까지 들어가 있어요. 방금 전에, 방금 전에 구십사 점 팔 킬로그램, 구십사 점 팔 킬로그램 찍었는데 다시. 어? 어, 됐어. 구십사 점 팔 킬로그램 찍었는데 구십오 점 삼 킬로그램까지 늘어나 있어요. 차전자피 지금 먹은 만큼이 지금 이렇게 되고, 그리고 이제 뭐 오다 가다 생활하면서 물 한 잔씩 더 마시잖아요. 뭐 커피를 마실 수도 있고, 뭐 미리 지금 타뒀던 이렇게 보이차 주-, 저희 집 냉장고 되게 많이 있거든요. 미리 타놓은 거. 오다 가다 이렇게 보이차 한 잔 마실 수 있고, 그냥 뭐 생수 한 잔 더 마실 수도 있고, 뭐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커피도 한 잔 마실 수 있고, 오다 가다 이제 계속 물, 물 마시잖아요. 물, 수분 보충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물이 들어가는 족족도 뱃속에서 계속 차전자피랑 만나가지고 뱃속에서 계속 불어요. 차전자피 그 물을 다 빨아먹어서 계속 젤리를 더더더더 팽창하죠. 그래서 그 물을 평소에 더 드시면 드실수록 차전자피가 더더더더 팽창해서 포만감을 더 유발해서 식사량은 더더더더 줄어들죠. 그리고 차전자피가 물을 많이 빨아먹고 이렇게 장을 지나오다 보니까는 장에서 이렇게 수분을 뽑아가요. 그러다 보면은 식사량이 적으면은 장에서 수분을 뽑아가서 그 장 속에 이제 수분 없는 그 딱딱한 똥이 막혀가지고 그게 변비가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차전자피는 젤리로 변해서 수분을 이만큼 머금고 가다 보니까는 수분을 아무리 빠-, 많이 빨려가도 장 속에서 수분을 아무리 많이 빨려가도 차전자피 내에 수분이 많이 남아있어가지고 장 운동이 활발해지고 원활해지면서 그 변비 없이 들어간 게 전부 다 똥으로 빵 하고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똥 모양이 이렇게 생겨서 나오죠. <laughs> 이렇게 되는 거고요. 뭐 간단히 운동도 좀 하고 해야 되는데 집이 엉망진창이라 오늘 공사하는 날이라 러닝머신, 러닝머신도 지금 요 옆에 다 빼놨어요. 지금 요 식기세척기 빼놔가지고 요 자리 오느라고. 러닝머신은 못 뛸 것 같고 자전거를 좀 타야 되는데 <laughs> 이렇게 원래 목적은 이렇게 자전거 타면서 이제 채팅창에 채팅 글 올라오면 채팅 보면서 이제 답변 드리려고 그랬는데 영상 보시는 분들이 몇 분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문의를 뭐 딱히 답변 드릴 만한 내용이 없어. 그래갖고 지금 여기다 핸드폰을 한 개 더 켜놓고 여기다 핸드폰을 하나 더 켜놓고 여기 여기 이제 채팅창에 뜨면은 요걸로 보면서 두 분 보고 계시네. 두 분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집 이렇게 생겼어요. 두 분. 누군지 몰라도. 그래갖고 채팅창에 채팅 글 올라오면은 답변을 드리려고 그랬는데 이게 어머, 다 망가뜨리고 있어. 어. 아, 아, 아. <laughs> 러닝머신 망가뜨렸어요? 아니구나, 빠졌구나. 아, 됐다. 됐다. 올라가! 아, 올라간다. 됐고, 채팅 글이 올라오면은 이렇게 그 채팅 글 보고 답변 드리려고 그랬는데 채팅 글이 안 올라오니까 뭐 답변 드릴 내용이 없어요. 아니면 내가 글 한번 써볼까? 저기 뜨나? 안녕하세요. 아, 뜨네. <laughs> 아, 난 또 다른 분들이 채팅창 안 열, 안, 그, 뭐지? 채팅창 안 뜨는 줄 알았더니 뜨네요. 뭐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문의 주세요. 바로바로 답변 드려요. 채팅창으로 다 보이네. 나는 채팅이 안 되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놓고 눈 계시니까 <laughs> 문의 주면 바로바로 답변 드릴게요. 뭐 혹시 또 막 우리 엄마 막 그런 사람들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우리 엄마 막 우리 친구들? 그래도 구독자가 한 이천 명이 넘으니까 어, 회원분들이 삼천 명 가까이 될걸요? 그래서 그 회원분들이 보시고 문의 주실 수도 있기는 한데 문의들 안 주시네. 두 분밖에 안 보셔서 그런가? <laughs> 그리고 밴드는 한 그 네이버 밴드 정직형 차전자피 네이버 밴드 회원분들은 한 팔천 명 정도 되거든요. 그분들도 영상 보시고 문의 주시면 좋을 텐데, 그래갖고 앞으로는 유튜브 영상도 찍으면서 방송하고 그 밴드 네이버 밴드도 실시간으로 같이 영상 찍으면서 카메라 두 대 놓고 방송할까 싶었어요. <laughs> 아프리카 티비도 하면 좋은데 아프리카 티비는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몰라가지고, 뭐 그렇다고 뭐 내가 뭐 별풍선 팔아가지고 뭐 별풍선 스팸 전화가 너무 많아요. 아프리카 티비 해가지고 뭐 별풍선 팔이 해가지고 뭐 병, 별풍선 받고 막 그런 거 할지도 모르고 해가지고 아프리카 티비는 됐고 유튜브랑 네이버 밴드 정도 해서 실시간 방송하면서 채팅하면서 답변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혼자 운동하는 것도 재미없고 그래가지고 같이 좀 이렇게 문의도 하고 채팅도 하고 그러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예전에는 정모도 하고 그랬거든요. 전국적으로.
그래도 네이버 밴드 회원이 한 팔천 명 정도 되니까 정모에 나오시면 한 열 분, 열다섯 분 정도 이상 정모에 나오세요. 그렇게 해서 전국적으로 얼굴도 보고 정모도 하고 그랬어요. 그러면은 네이버 밴드에서 이제 정모하면은 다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니까 딱히 막 음식들을 많이 드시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리고 뭐 식사 자리 가서 이제 정모하면은 다들 차전자피 한 잔씩 마시고 시작하는 거죠. 다들 물병이랑 계량용기 다 갖고 와가지고 식당에 한 열다섯 명 둘러 앉아가지고 다 같이 차전자피 원샷 때리고 이제 식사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은 뭐 별로 먹, 먹지도 않고 다 남겨요. 뭐 많이 시키지도 않지만. 그렇게 해가지고 정모도 하고 그랬는데 또 다시 이렇게 열심히 체중을 빼서 정모도 하고 만나보자고요. 지금 예전 칠십이 킬로그램까지 빠지려면 몇 킬로 빼야 되는 거야? 지금 구십사 킬로그램니까 한 이십이 킬로그램 또 빼야 되네. 빼면 되죠. 옛날에 백 킬로그램 찍었을 때 이십팔 킬로그램 빼가지고 칠십이 킬로그램 된 거니까 빼면 되죠. 그때는 뭐 별다른 운동을 하거나 그러지도 않았어요, 지금처럼. 그때는 그냥 차전자피만 잘 챙겨 마셨는데 진짜 우연찮게 석 달 만에 이십팔 킬로그램가 빠진 거죠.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좀 활동적이지가 않아가지고 예전에는 막 이렇게 밖에 외근하고 돌아다니면서 업무 많이 봤는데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도 그러고 밖에 별로 안 나가고 재택근무하거든요, 집에서. 집에서 재택근무하다 보니까는 별로 뭐 나가고 움직이고 활동할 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집에서 운동하면서 영상도 찍고 좀 다이어트도 하고 하려고요. 뭐 차전자피만 잘 챙겨 먹어도 되긴 하는데 집에 있으면 맨날 똑같은 거 먹는 거라 뭐 딱히 뭐 먹을 것도 별로 없고. 근데 사람이 좀 활동적으로 움직이고 해야 되는데 뭐 보통 하루에 한 만 보 정도 이상 걸었는데 만 보가 뭐야? 한 이만 보는 걸었겠다. 예전에 뭐 밖에 외근하고 돌아다닐 때는. 그럼 적어도 하루에 한 만 보는 걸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 이천 보도 못 걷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집에서라도 자전거도 좀 타고 러닝머신도 뛰고 좀 이렇게 움직이려고요. 아, 지금 자전거 얼마나 탔는지 모르겠는데 벌써 지쳐가고 있어요. <laughs> 원래 운동하던 사람이 아니라 자전거 좀만 타도 지치고 러닝머신 좀만 타도 지쳐요. 그래갖고 준비해놓은, 운동하려고 준비해놓은 게 러닝머신, 그리고 실내 자전거, 그리고 또 뭐가 있나? 아, 짐볼. 짐볼 갖고 와야지.
짐볼. <laughs> 이거 배 깔고 이제 뭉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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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운동하려고 짐볼도 준비해놨어요. 그러니까 운동할 수 있는 뭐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운동기구도 뭐 하나 더 늘려가려고요. 또 이제 뭐 스쿼트라 그러나 이렇게 여기 짐볼에서 앉았다 일어났다도 하려고요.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할 거고요. 오늘 처음이니까 간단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영상 찍을 때 내일 보겠네요. 내일 볼게요. 그럼 안녕. 아, 구매 문의는 공일공 오칠일일 공팔오공 전화 주시면 되고요. 네이버에 정직형 검색하셔도 돼요. 안녕.